따! 뚝배기 뚝배기 W E E. <laughs> 이번 판은 선제공격 나서스인데 좀 특이한 선제공격 나서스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소환사에게 오신 것을
아니, 빌드를 찾다가 우연히 봤는데 이분은 선제공격 나서스를 하면서 횃불을 1코로 가는데 2선마를 안 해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
1을 두 개만 찍고 Q선마를 하십니다. 나서스가 이번 패치에 버프를 받기도 했고 기본 AD도 올라가고 이 마나 소모, 이 반각 이렇게 버프를 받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AP 나서스를 하는 것도 괜찮지만 AP 선제공격 나서스의 장점은 가져가되 Q스택을 쌓는 그런 나서스가 되면 어떨까?
미니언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광해검 하나 올리고 횃불 그리고 트포를 가는 진정한 하이브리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1레벨은 E 찍고 선제공격이랑 마순팔 열심히 쌓아주는 느낌. 그리고 룬도 살짝 특이하죠? 이속룬 그리고 환급 3중물약 우통. 선제공격. <laughs> 벌써 맛있어. 그냥 선제공격은 진짜 돈 뜯는 용도. 스카너 상대로는 이선마를 해봤자 크게 이득 보기가 힘들거든요. 천천히 Q 쌓아가지고 AD 나서스로 상대를 한다는 마인드. 선제공격. 와, 근데 mana가 비스킷 뜬 것도 아니고 그냥 마순팔 하나 있는데도 생각보다 관리하기 많이 편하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서스 버프 받은 게 체감이 크긴 하다. 뭐 그럴까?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되겠어?
적을 처치.
컷! 난 그냥 AP 나서스가 아니야. 광해검 사왔다니까. 괜히 후반 포텐도 좀 별로고 선공으로 돈 뜯는 거 말고는 크게 장점을 찾기도 힘든 AP 나서스 끝까지 하는 것보다는 초반은 AP 나서스의 강점을 가져가고 중후반에는 Q stack을 쌓아서 캐리하는 이런 하이브리드 나서스. 이거 괜찮은데요? 일단 각오는 있어.
적을 처치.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케이. 근데 스카너도 텔 타고 와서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걸로. 이제 슬슬 E 한번 묻혀놓으면 선제공격? 선제공격으로 350골드 벌었어. 아니 이거 그냥 진짜 돈 복사네 나서스. 이거 스카너 집 갔을 수도 있는데 모르겠지만 일단 라인 빨리 밀게요. 갔나? 이러면 공켜.
형, Q, 형, Q, 형, Q, 형, Q, 형, Q, 형, Q. 이건 너무했어? 그래, 퍼블 넣어먹어라. 아, 이번에 버프 받은 포골이라 저 진짜 맛있는 건데. 일단 횃불 사주고 횃불 트포 나서스 완성. 어? 잠깐만. 아니, 이게? 일단 이 데미지도 꽤 세긴 한데 잠깐만 얘들아. 일단 걸어는 놨거든? 아이고, 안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따! 뚝배기! 뚝배기! W! E! 강하시잖아 나서스님. E! <laughs> 이러면 얼심 바로 사줄게요. 뛰어간 게 빠르네. 오, 그거는 인정이지. E를 박아놓으면 스카너 방어력이 50% 깎인다는 사실. 자자, 편하게 가세요. 뚝배기. 일단 그부한테 걸고 뚝배기. 한 대만 때리게 해줘. 한 대만. <laughs> Q로 때리는데 AP 데미지랑 AD 데미지가 같이 들어가요. 포탑에 AP가 기본인데. <laughs> 깡 깡 깡 깡. <laughs> 재밌네. 네, 놀랍게도 본계정 마스터 랭크였고요. 딜량은 2등. 선제 공격으로 810골드 벌었고 환급으로 500골드 벌었는데 이거 4코어까지 샀으면 한 거의 700골드 벌었을 거고, 돈을 이렇게 선공 환급으로 땡기면서 하이브리드 나서스 맛있네요. 조금 더 연구를 해보면은 더 맛있는 트리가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만 가도 재밌다, 강하다. 아무튼 nice GG 감사합니다.
이번 판은 mid 아크샨, 상대 mid는 애니비아. 제가 얼마 전에 스태틱이 buff되고서 스태틱 아크샨 나쁘지 않다, 이거 괜찮다 라고 소개를 드렸는데 생각보다 딜 loss가 너무 심하다, 별로다 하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패치가 일주일이 지난 지금 스태틱 아크샨 마스터 기준으로 크라켄보다 승률이 2.5% 높은 꿀템입니다. 물론 뭐 근데 언제나 크라켄보다 좋다고는 못하겠고, 상대가 라인 clear가 좋은 mage들, 사거리 긴 champ들, 애니비아, 흐웨이, 오리아나 이런 champ들일 때 스태틱을 가서 라인 clear를 좀 빠르게 해주고 다른 라인에 합류를 하는 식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생성까지
이게 아크샨이 Q 데미지 nerf를 당하고 나서 공격력 아이템이 1.5코어 정도 나오는 거 아니면 Q 한 방에 원거리 minion이 한 방에 안 죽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스태틱이 있으면 1코어부터도 깔끔하게 라인 clear하고 다른 라인으로 로밍을 다닐 수가 있어서 그냥 좋습니다. 평, 평, 평. 아, 무빙 하려고 그랬는데 몰라. 나 그냥 평타 더 때려 그럼. 또 와? 또 때려 그럼. 알았어 알았어. 라인 밀고 붙어줄게. 어차피 애니비아를 솔킬 따려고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라인 주도권 갖고 라인 push하고 이렇게 정글 싸움에 합류해주는 게 훨씬 더 좋아요. 더 안정적이야. 솔킬 따면 물론 좋게야 좋지. 좋긴 좋은데
First
blue 지켜주셨잖아. 그렇지. 따주면 너도 죽어. 풀도 없는 게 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토템 스태틱 갈 거니까 꽁지긴 먼저 올려줄게요. 꽁지깃이 가성비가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이러면 mid까지 한번 가볼만 하지 않나? 어, 잠깐만. 카이사 궁 썼는데? 일단 가는 중. 슈두두두두두두두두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걱정하지 마.
더블
아, 따긴 땄어, 따긴 땄어. 이러고 스태틱. 저 애니비아의 미친 라인 clear. 이 스태틱 아크샨이라면 감당할 수 있다. 따따따따따. 닷. 아, 렉사이 아크샨 조합 좋아요. 아, 렉사이는 무한 카정 다니면서 무한 갱하고, 아크샨은 빠르게 라인 clear하면서 렉사이한테 따라붙어주고. 갈까?
<laughs> 이거 애니비아 bottom 내려갔겠다. 나도 텔을 타줄 수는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깰 수 있나? 아, 컷! 스태틱이랑 Q 데미지. 일단 먼저 내려야 되는데 이렇게. 와! 이러면 크라켄이 일시불로 나와버리네요. 이서 살짝 기다려볼까? 카이사 거르고 세나부터?
전설.
아유, 맞돌이야, 맞돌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막아줘야지. 그거 막아주면 꽤 아파요. <laughs> 근데 연쇄번개도 근데 초반에는 진짜 꽤 세다, 꽤 세. 270 데미지가 10분에서 10분 중후반 정도까지는 진짜 스킬 하나 데미지라서 무시할 정도는 아니네요. 스태틱 크라켄 이렇게 올려줬으면은 사실 이제 경계를 사는 게 저는 제일 무난하다고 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3코어에서는 아무래도 방마관, 관통력 효과도 필요할 뿐더러 데미지도 좋아서 그래서 스태틱, 크라켄, 경계 요게 무난하지 않나.
소환사분이.
GG. 스태틱 아크샨으로 깔끔하게 S 플러스 13kill 디르시 딜량 15,133 1등 캐리했네요. Nice. GG. 감사합니다.